자, 745. 됐죠? 오케이. 그러면 처음에 세타가 1, 4분의 각이야 나오죠? 오케이. 머릿속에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아, 이거 다 풀풀풀이지? 일단, 알겠지? 네. 그러면 사인 빼기 코사인이 2분의 1이다. 이거 나오면 뭐 해야 돼? 무조건 제곱. 무조건 제곱. 무조건 제곱. 제곱하면 어떻게 돼? 제곱을 하면 바로 이렇게 1 마이너스 2 사인 코사인은 4분의 1. 이게 바로 나와야 돼. 돼. 오케이. 이거 제곱하면 1 빼기 2 사인 코사인이죠.
네.
오케이. 바로 나와야 된다. 들으니까 아, 맞다. 이게 아닙니다. 알겠지? <laughs> 당연히 돼야 되는 상황이고, 그러면 샥샥 하면 사인 코사인은 샥샥 8분의 3이다. 됐지? 여기까지. 어느 게 안 되죠? 디귿, 리을. 자, 디귿. 디귿 뭐 해야 돼? 사인 플러스 코사인. 뭐 해야 돼? 이거 뭐 해야 돼? 오, 제곱해야죠. 제곱 한번 불러. 뭐라고? 1 플러스 오, 잘했어요. 됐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게 8분의 3이니까, 얼마야? 4분의 3. 이게 4분의 4. 그럼 이게 4분의 7. 그럼 사인 플러스 코사인은 풀마 루트 4분의 7. 즉 2분의 루트 7. 맞지? 그런데 여기 있죠? 여기 있잖아. 다 플러스니까, 아, 이 플러스만 되는구나. 맞죠? 2분의 루트 7. 그러니까 디귿은 맞다. 되나요? 오케이. 자, 근데 난데없이 탄젠트. 자, 난데없이 탄젠트니까 그럼 사인이나 코사인 중에 값을 한 개 알면 되거든요. 그래서 디귿까지 온 이유가 있겠죠. 보통 이런 문제들은 디귿까지 온 이유가 있겠죠. 써라고, 써라고. 이게 2분의 1이고 사인 플러스 코사인이 얼마야? 2분의 루트 7. 연립 방정식 하라는 말입니다. 이 문제는. 네, 연립 방정식 하라는 말이야. 네, 두 개를 더해라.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돼? 2 사인은 2분의 루트 7 플러스 1이다. 이렇게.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됐어? 그렇게 이렇게 해서, 근데 내가 이걸 잡아봐. 판단 보세요, 쌤 판단을. 넘겨서, 아, 사인은 그러면 4분의 루트 7 플러스 1이구나 해서 이렇게 삼각형을 그려서 여기가 4고 여기가 그러면 루트 7 플러스 1이겠네? 맞죠? 4분의 루트 7이니까. 돼? 여기를 그러면 피타고라스를 통해서 여기를 구하려고 했는데 계산 이해 때문에 달갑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그냥 판단을 그냥 머릿속에 하는 거죠. 이게 달갑지가 않다. 이미 이거 피타고라스 쓰려고 지금 가하고 있는데 이게 달갑지가 않잖아. 맞지? 그러면 방향을 바꿔야 돼요. 방향을. 원래는 이게 쌤 대부분 알려준 방법인데 탄젠트는 뭐야? 탄젠트는. 그렇죠. 탄젠트는 뭐다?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거든요. 오케이? 그럼 그거를 그냥 판단을 하는 거죠. 사인 금방 나오고 이거 코사인도 금방 나오잖아. 어떻게 하면? 이거 반대로 빼면 코사인이잖아, 그냥. 맞지? 안 해봐도 코사인은 어떻게 돼? 이렇게 반대로 빼면 되지. 이렇게 반대로 빼면 이 코사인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코사인이 2분의 루트 7 빼기 1이잖아. 맞아. 그러니까 4분의 루트 7 마이너스 1인 거죠. 상황이 코사인이 돼? 그러면 내가 찾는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 이것도 계산할 때 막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하지 말고, 알겠지? 어떻게 하면 돼? 사인에다가 코사인 나누는 거니까 역수를 곱한다 개념으로 가는 게 제일 빨라. 알겠지? 이런 단순 계산은 즉 사인에다가 뭘 곱해야 돼? 루트 7 마이너스 1분의 4를 곱해야겠죠. 네, 나누는 거니까 역수를 곱해야겠지. 그럼 곱하면 어떻게 되죠? 루트 7 마이너스 1분의 루트 7 플러스 1이고 이거 뭐 하란 말이야? 유리화 하면 6분의 맞죠? 이거 뭐야? 제곱이잖아. 제곱 어떻게 돼? 제곱 제곱하면 8 플러스 2 루트 7 맞지? 약분하면 3분의 4 플러스 루트 7 이렇게 되겠죠. 아, 이거 계산 싸움입니다. 아, 평소에 여러분 계산을 얼마나 하느냐에 따라서 이 속도가 아마 조금 다를 겁니다. 조금 더 계산 연습을 해보세요.